Is it just me? Or is it getting crazier out there?
주인공 아서의 full name 아서 플렉에서 플렉은 사전적 의미로는 얼룩 혹은 부스러기를 뜻하고 있는데요. 감독의 말에 의하면 이름 아서는 마치 아서왕처럼 전통적인 왕족의 느낌을 주기 위해, 그리고 성인 플렉은 마치 먼지 부스러기처럼 아무 의미도 없는 느낌을 주기 위해 설정했다고 하며, 이 두 단어를 합쳐 아서 플렉이 되었을 때 아무것도 아닌 왕과 같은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영화 속 아서의 식사 장면을 보면 아서는 입에 음식을 단 한 숟가락도 넣지 않고 담배만 피우고 있으며, 사실 영화 속엔 아서가 무언가를 먹는 모습이 단 한 장면도 존재하지 않고 있는데요. 허나 음식과는 반대로 아서가 담배를 태우고 있는 모습은 늘상 등장하고 있는데, 이는 감독이 처음부터 의도한 장치로 아서의 몸에 영양분이 되는 식사 장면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반대로 몸에 악영향을 주는 흡연 장면은 과도하게 집어넣음으로써 자기 파괴적이고 피폐한 아서의 심리 상태와 그의 인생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삐쩍 마른 아서의 모습과는 반대로 제작 초기 당시 호아킨 피닉스는 아서를 연기하기 위해 오히려 살을 찌우고 싶어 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아서가 정신과 약을 복용하고 있는 인물이고 정신과 약물의 부작용 중 하나가 바로 체중 증가이기 때문이었는데, 허나 감독은 영화 속 아서의 모습이 마치 영양실조에 걸린 늑대처럼 보이길 원했기 때문에 호아킨에게 체중 감량을 부탁했고, 이에 호아킨은 극단적인 날에는 하루에 사과 한 개, 평소에는 양상추와 찐 강낭콩을 먹으며 무려 이십삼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합니다. 또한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음식을 먹게 될까봐 제작 기간 동안은 지인들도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 호아킨 피닉스는 오른손잡이이지만 영화 속 아서는 왼손과 오른손을 번갈아 쓰는 양손잡이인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평소 담배를 피거나 글씨를 쓸 때처럼 일상생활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오른손을 사용하고 있지만 마음속 솔직한 감정들을 적을 때나 본인의 억제된 감정을 표출하는 총을 사용할 때에는 전부 왼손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요. 특히 글씨 쓰는 손 같은 경우는 오른손으로 쓴 글씨는 질서정연하고 가지런한 반면 왼손으로 쓴 글씨는 삐뚤빼뚤하고 뒤죽박죽인데, 이를 통해 평소 아서가 사회에 녹아들기 위해 감정을 억제하고 있을 때는 오른손을, 내면 깊숙이 숨어있던 감정을 드러내거나 자신의 억압된 감정을 표출하는 조커로서의 자아가 튀어나올 때에는 왼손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영화 속 아서가 티비쇼에 출연하기 위해 집에서 분장을 하고 있을 때 그의 직장 동료인 랜들과 게리가 찾아왔던 장면에서는 평소 못되게 굴었던 랜들을 쳐다볼 때 아서는 무표정을 짓고 있지만 유일하게 친절하게 대해주었던
Gary?
Yeah.
You were the only one that was ever nice to me.
게리를 쳐다볼 때에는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후 아서가 랜들을 죽이기 직전 장면을 보면 아서는 랜들의 말에는 관심도 없다는 듯 벽에 담뱃불을 지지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 이때 아서는 단순히 벽을 지진 것이 아니라 평소 그가 노트에 그리곤 했던 스마일 로고를 담뱃재를 이용해 그리고 있었다는 깨알 같은 디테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영화 초반부 아서가 늘 힘겹게 올라갔던 어두운 계단 장면과 후반부 밝은 햇빛 아래에서 신나게 춤을 추며 내려갔던 조커의 계단 장면은 피폐함과 우울 그리고 좌절의 늪에 빠져있던 아서가 해방과 자유 그리고 광기를 온몸으로 만끽하며 조커로 재탄생했다는 것을 상징하는 명장면으로, 특히 이때 아서가 경쾌하게 췄던 춤 동작은 호아킨이 배우 레이 볼고가 티비쇼에서 췄던 춤을 보고 참고한 것으로 고개를 치켜들면서 추는 특유의 거만함과 오만한 분위기가 큰 영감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후 형사들에게 발견되어 도망가고 있는 조커를 보면 재밌게도 정신없이 달리는 와중에 중간중간 계속해서 안주머니를 손으로 확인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는 앞서 광대일을 하다 총을 떨어뜨렸던 아서가 이때 일을 교훈 삼아 이번에는 안주머니에 숨겨놓았던 총이 잘 위치해 있는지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서가 배정받은 티비쇼 대기실 번호 사백사 호는 코믹스 배트맨 볼륨 원 이슈 사백사 호에 대한 Easter egg입니다. 영화의 클라이맥스의 시작을 알렸던 형형색색의 커튼을 배경으로 한 아서의 티비쇼 입장씬은 정말 셀 수도 없이 다양한 버전을 촬영한 뒤 그중 하나를 고르고 골라서 탄생한 장면이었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은 호아킨의 즉흥적인 연기로 이루어졌으며 어색하게 입장하는 아서의 모습부터 거만하게 입장하는 아서의 모습까지 정말 다양한 버전이 존재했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영화 속 아서가 입장할 때를 보면 그는 기다리면서 피웠던 담배를 바닥에 툭 버리면서 입장하는데, 재밌게도 이후 장면을 보면 밖에서 일하고 있던 티비쇼 직원이 아서가 버린 꽁초를 치우고 있는 꼼꼼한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You're awful. You just wanted to make fun of me.
Get what you fucking deserve!
영화의 클라이맥스였던 아서의 살해 장면은 아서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며 조커로서의 모습을 전 세계에 공표하는, 즉 어떻게 보면 영화 속 일반인이었던 아서가 이제는 공식적으로 조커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장면이었는데요. 때문에 이때 보면 아서의 빨간색 수트가 파란색 조명 때문에 보랏빛을 띠고 있는 원작 조커를 비롯해 대부분의 조커들이 입고 다니는 트레이드마크 보라색 수트를 이제는 아서도 입고 있는 듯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후 아서는 바로 경찰차에 탑승해 있고 어떻게 경찰에게 붙잡혔는지는 등장하지 않고 있는데, 재밌게도 뉴스 영상들 속 한 화면을 보면 살해사건 이후 바로 경찰이 들이닥쳐 아서가 붙잡혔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후 시위 참가자들에 의해 구출된 아서는 손가락으로 자신의 피를 묻혀 웃는 얼굴을 그린 뒤 대중들의 환호를 받으며 클라이맥스의 마지막을 장식하는데요. 원래 초기 각본에서는 아서가 깨진 유리창을 주운 후 본인의 입을 스스로 찢어버리며 웃는 얼굴을 그린다는 장면을 계획했으나 찢어진 입 흉터가 히스레저의 조커를 지나치게 연상시키기도 하고 무엇보다 직접적으로 입을 찢는 것보다는 비유적으로 피를 입가 주위에 묻힘으로써 조커의 웃는 얼굴을 표현하는 것이 더 상징적인 것 같아 현재 버전으로 변경했다고 합니다. 한편 폭동으로 인해 웨인 가족이 극장에서 급히 빠져나오는 장면에선 토마스 웨인이 앞을 바라보다 무언가를 확인하고는 발걸음을 돌리는데, 이는 토마스 웨인이 본인의 리무진이 불타고 있는 것을 보고 동선을 바꾼 것으로, 흥미롭게도 이때 다른 차들은 전부 멀쩡한 반면 토마스의 리무진만 홀로 불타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웨인 부부를 죽인 살인자는 우발적으로 웨인 부부를 살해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리무진을 파괴한 뒤 웨인 부부의 뒤를 따라갔다는, 즉 조커를 보고 상류층에 대한 분노가 피어올라
You get what you fucking deserve!
계획살인을 저지른 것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ey, Wayne. You get what you fucking deserve.
배트맨의 숙적 조커를 주인공으로 다루고 있는 만큼 영화 속에는 배트맨 관련 작품들에 대한 오마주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아서의 집 벽면에 걸려있던 이 그림은 팀버튼 감독의 영화 배트맨에서 조커가 쳐다봤던 그림 토마스 게인즈버러의 파란 옷을 입은 소년 그림이고, 티비쇼에 출연한 아서가 여성 패널에게 키스를 하는 장면은 코믹스 다크나이트 리턴즈에서 조커가 여성 패널에게 키스를 한 장면에 대한 오마주이며, 웨인 부부가 살해당하기 전 극장 상영란에 쓰여있던 사랑의 검객 조로와 포스터에 걸려있던 영화 엑스칼리버 역시 배트맨 작품들 속 브루스 웨인이 부모님을 잃기 전 극장에서 걸어나올 때 걸려있던 영화 조로와 엑스칼리버를 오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추가로 아서가 카메라를 손으로 잡는 장면은 다크나이트 속 조커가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촬영하는 장면을, 아서가 혼란에 빠진 사회를 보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장면은
Yeah, the whole fucking city's on fire because of what you did. I know. Isn't it beautiful?
다크나이트에서 알프레드가 조커라는 인물을 설명하는 장면을,
Some men just want to watch the world burn.
그리고 마지막 조커 뒤에 있는 간판의 글씨 Ace in the Hole은 다크나이트에서 조커가 말한 대사 Ace in the Hole에 대한
You need an ace in the hole.
오마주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허나 실질적으로 영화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준 배트맨 작품은 코믹스 킬링조크인데요. 조커의 과거가 실패한 코미디언이라는 점이나 아서의 이 대사 모두 킬링조크에 대한 오마주로, 특히 영화의 마지막 에필로그 속 장면은 대사 전체가 킬링조크를 비틀어서 오마주하고 있는 것인데, 만화책 결말에서 조커는 웃긴 농담이 하나 떠올랐다며 이를 배트맨에게 이야기하고 농담을 이해한 배트맨은 웃음을 터뜨리며 이 둘이 폭소를 하면서 끝이 나는데요. 이는 서로를 증오하는 것도 둘이지만 결국 서로를 유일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도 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말인데, 반대로 영화는
What's so funny?
It's just like, just thinking of a joke.
아서가 농담이 떠올랐다는 말을 하고 부모님을 잃은 어린 배트맨의 장면을 보여준 뒤 상담사가 농담을 묻자
Do you want to tell it to me?
넌 이해 못할 거라는 말을 하며 끝이 나는데, 이 역시 결국 조커의 농담을 이해할 수 있는 인물은 오직 배트맨 뿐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장면입니다. 물론 앞서 말한 건 순수하게 원작 팬들 입장에서만 해석한 것으로, 단순히 이제 아서는 일반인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조커가 되었기에 이런 말을 한 것이라는 의견도 있고, 반대로 앞에 펼쳐진 영화 속 모든 장면은 그저 정신병원에 갇혀있던 아서의 머릿속에서만 일어난 하나의 망상이었기에 이런 말을 한 것이라는 가설도 존재하는데요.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영화 초반부
And have you thought more about why you were locked up?
Who knows?
아서가 상담을 받고 있을 때 상담실 속 시계의 시간과 정신병원 회상 장면 속 시계의 시간이 둘 다 정확하게 열한 시 십 분으로 일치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결국 이 시계는 영화 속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전부 아서의 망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일종의 영화적 장치이고, 영화 속 구타를 당하거나 차에 부딪혀도 아무렇지 않게 멀쩡한 아서의 모습도 전부 아서의 머릿속에서만 일어난 망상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가설입니다. 이렇게 수없이 갈리는 해석과 더불어서 영화는 과연 토마스 웨인이 진짜로 아서의 아버지인지,
Dad, it's me! <laughs>
아서가 진짜로 페니에게 입양된 아이인지,
You adopted him. We have all the paperwork right here.
That's not true. Thomas had that all made up, so it stayed our secret.
영화 끝까지 아서의 수수께끼 같은 과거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고 모호하게 마무리 짓는데요. 이는 어떤 때는 이렇게 기억하고 다른 때는 저렇게 기억하지, 나에게 과거가 있다면 정답이 하나가 아니라 다지선다로 하는 게 좋겠어 라는 만화책 속 조커의 대사처럼 조커라는 캐릭터는 결국 어떤 작품이 되었든 늘 모호하고 알 수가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Wanna know how I got these Scars. My father was a drinker. Is it the scars? You want to know how I got them? So I had a wife. She was beautiful. Like you.
이번 영화 역시 아서가 진짜로 어떤 과거를 갖고 있었는지를 의도적으로 모호하고 알 수 없게 표현한 것으로 결국 우리는 아서가 토마스 웨인의 친아들인지 페니의 입양된 아들인지 모든 것이 아서의 머릿속 망상이었는지 아니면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는지 끝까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단 이는 조커 폴리아데를 배제하고 순수하게 조커 일 편만을 가지고 말하는 의견입니다. 영화 속 아서의 웃음은 총 세 종류인데요. 하나는 사회에 녹아들기 위해 억지로 웃는 가식적인 웃음, 두 번째는 정신질환 때문에 웃는 아서 본인의 의지로 조절할 수 없는 웃음, 그리고 마지막은 아서의 자연스러운 웃음인데요.
There are riots out there. Two policemen are in critical condition. You're <laughs> laughing. You're laughing.
감독의 말에 의하면 영화 속 아서가 정말로 진심으로 웃겨서 터트린 유일한 웃음은 영화 마지막 웃음이라고 합니다. 영화 마지막에 올라온 The End의 글씨체는 영화 시민 케인의 The End 글씨체를 똑같이 가져와 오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